여기 나오신 김에 우리 호동팀한테 뭐 선 넘는 한마디. 네, 상대팀이니까.
저런 저런.
호동이요.
사실 굳이 선을 넘지 않아도 이 팀은 정말 쉽게 이길 수 있을 것 같아서. 쉽게 이길 수 있을 것 같아서.
뭐로? 어떤 걸로? 뭐로? 어떤 걸로? 좋아, 좋아, 좋아.
여기 승부욕도 세셔가지고 여기.
그냥 그때는 이렇게 피하지 않아. 던질 거야.
너 한 번만 더 보면 던진다.
협박하지 말아요.
작게, 작게, 작게. 네, 여기서 또 자랑거리가 하나 있는데 요즘 연예계에서 가장 핫한 사람.
어?
가장 핫한 사람. 가장 핫한 사람 덱스 씨한테.
덱스. 오.
네.
덱스?
오. 대박.
이상형이 어떻게 돼?
나랑 말이 잘 통하는 사람.
아, 이 친구 되게 귀여워요.
됐고, 됐고.
뭐가 돼, 또 괜히 부끄러우니.
불켜.
나는 솔직히 권은비에게 설렜다. Yes. 얼굴이 아름다우셨습니다.
가장 핫한 사람 덱스 씨한테.
나 덱스 팬인데.
최근에 DM을 받으셨거든요.
아, 진짜?
네. 장문의 DM을 보냈는데 아직까지 답장을 못 받았다라고.
근데 제가 굉장히 장문의 DM을 했어요. 제가 원래 안 왔어요. 안 왔어요, 안 왔어요.
야.
아, 그럼 혹시 한 남자가
어? 잠깐만. 진짜?
덱스 씨랑 촬영을 2월 달에 같이 했는데 2월 달에 촬영이 끝나자마자 DM을 보내주셨어요.
네.
근데 제가 DM을 잘 안 봐요.
아하.
워낙 이제 팬분들한테도 많이 오고 이제 지인들한테도 많이 오니까 다 읽을 수가 없고 다 답장을 할 수가 없어서.
맞아.
그렇죠.
그래서 그 영상을 제가 너튜브로 보고 바로 답장을 이제 했어요. 그걸 확인하고.
어머.
그래서 저도 너무 즐거웠고 잘 챙겨주셔서 감사하고.
네.
대박이다.
제 너튜브에 출연 한 번만 부탁드립니다.
아, 출연 섭외를.
네.
출연 섭외를 했네.
마지막엔 섭외로 끝났습니다.
아, 그래서 썸네일에 이 한 남자가 혹시 덱스 씨인가요?
딱 봐도 아닌 것 같은데요.
누가 봐도 아니에요.
흘러가는 분위기가 그게 아니잖아.
이게
형님, 그 형이 이렇게 형이 말려줬어야죠.
허벅지를 잡으려고 했는데.
자, 이렇게 된 마당에 지금 밝혀주세요. 밝혀주세요.